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이뤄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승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사단과 싸우면 백전백패이죠. 우리가 믿음으로 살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백전백패이죠. 날마다 무너지고 날마다 쓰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낙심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의 현실은 날마다 쓰러지고 무너지고 넘어지는데 우리의 승리는 나의 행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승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죽임당하신 어린 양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그 어린 양을 우리는 날마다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 어린 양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내가 쓰러진 그 자리에서 나를 위하여 죽임당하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마다 아무리 큰 환난과 죽음과 그런 사망과 그런 위험과 칼이 나를 들이킨다 할지라도, 내 코밑에 왔다 할지라도 우리는 쓰러지지 아니하고 승리를 선포하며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14만 4천 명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무리들이 보좌와 어린 양 앞에서 찬양하고 있습니다. 감사하고 있습니다. 우리처럼 낙심해 있지 않습니다. 우리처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처럼 무너지지 않습니다. 왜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위하여 죽임당하신 그리스도의 보혈로 인해서 그들은 승리의 개가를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생활이 언제 서 있을 수가 있습니까? 우리가 우리를 위하여 죽임당하신 어린 양 예수, 그분을 볼 때 우리는 항상 승리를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 넘어집니까? 언제 무너집니까? 언제 낙심합니까? 언제 좌절합니까? 바로 내 자신을 볼 때 좌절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어린 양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내 자신을 의지하는 그 어리석음에서 벗어나 그거로 인해서 내가 낙심하고 절망했다면 그건 겸손이 아닙니다. 그건 사단의 공격에 쓰러진 그런 허약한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그런 사단의 공격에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오늘 다시 한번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바라봄으로 인해서 어떤 환난과 어떤 고난과, 아니 내 죄와 허물로 인해서 온 그런 무너진 상황 속에서도 어린 양 찬양하니 그 한 분만으로 충분합니다 라고 고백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